보니아라와
미녀 파크골퍼 방화영님이 함께하는
화천 산천어 파크골프 페스티벌
즐겨주세요.
시니어부 일반부 칠 위부터 엠브이피 그린자켓 주인공분들까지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기대해주세요.
아, 그럼 계속해서 다음 감사패 수여 두 번째인데요. 이번에는 화천의 파크골프 발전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주신 세 분의 유튜버 여러분들께 감사패를 수여하겠습니다. 호명되시는 분들께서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우선 보니아라 파크골프 유튜버 배화진님, 윤충호 파크골프 유튜버 윤충호님, 미녀 파크골퍼 유튜버 방화영님, 이렇게 세 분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첫 번째 배화진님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보니아라 파크골프 유튜버 배화진 귀하께서는 아낌없는 지원과 헌신으로 파크골프 발전에 기여하신 공로가 지대하셨기에 군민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 화천군수 최문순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패 윤충호 파크골프 유튜버 윤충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패 전달해 주시죠. 네, 세 번째 감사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미녀 파크골퍼 유튜버 방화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방화영님 정말 미녀시네요. <laughs> 네, 오늘 이른 시간부터 또 멋진 활약 해주셨고 또 촬영도 열심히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세 분 유튜버 여러분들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화천군의 파크골프를 전국 각지에 많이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 와주시고요. 하나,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선수 여러분 그리고 유튜버 여러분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군수님은 잠시 무대에 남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강원도 화천군 매년 일월이죠. 산천어 축제라는 세계적인 축제로 전국 또는 전 세계 관광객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재밌었습니까? 예. 이제 파크 골프 대회는 일 등을 뽑는 대회가 아니라 우리 파크 골프 동호원들이 정말로 즐기는 축제의 장으로 승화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금년부터는 우리 산천어 페스티벌 파크골프 대회가 파크골프 축제로서 머무를 일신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만들고 운영 중에 있습니다. 행복하고 평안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 금년도 두 달 남았습니다. 두 달 마무리 잘 하시고 내년 일월부터 시작되는 산천어 시즌 오픈대회에서부터 왕중왕전까지 다 함께 파크골프인들이 즐겁게 사실 수 있도록 화천군에서 더욱 열심히 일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으로 인사 말씀드렸습니다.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불꽃과 함께 시상자분들 기억해 주세요.
네, 계속해서 다음은 일반부, 시니어부 네 분에 대한 칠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임재웅 경기도 파크골프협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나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호명되시는 네 분 무대로 자리해 주시고요. 부상으로는 상금 오십만 원이 주어지겠습니다. 상금이 점점 높아지네요. 자, 그럼 호명하도록 하죠. 일반부 칠 위 강원 오미령. 자, 일반부 남자 칠 위 경기 이영일, 시니어부 여자 칠 위 충남 가인정, 시니어부 남자 칠 위 전북 양성은. 이상 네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일반부 여자 칠 위 강원 오미령 축하드리겠습니다. 일반부 남자 칠 위 경기 이영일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시니어, 어, 시니어부 여자 칠 위 충남 가인정, 시니어부 남자 칠 위 전북 양성은 축하드립니다. 네, 전체 차렷 인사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상금이 각각이 네 분께는 오십만 원씩 주어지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일반부, 시니어부 네 분에 대한 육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이기용 세종시 파크 골프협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그럼 네 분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반부 여자 육 위입니다. 강원 김경숙님. 일반부 남자 육 위 세종시 김영철님. 시니어부 여자 육 위 충북 정정옥님. 시니어부 남자 육 위 충북 박구구님 축하드립니다. 자, 먼저 일반부 여자 육 위입니다. 강원 김경숙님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남자 육 위입니다. 세종시 김영철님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여자 육 위 충북 정정옥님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남자 육 위 충북 박부구님 축하드립니다. 네, 전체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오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오 위 시상, 시상에는 황정호 인천시 파크골프협회장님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나와주시죠. 자, 그러면 상을 받으실 분 호명하도록 할게요. 일반부 여자 오 위 부산 양귀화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남자 오 위 강원 길승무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여자 오 위 대구 장수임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남자 오 위 울산 오병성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여자 오 위 부산 양기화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남자 오 위 강원 길승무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여자 오 위 대구 장수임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남자 오 위 울산 오병성 축하드립니다.
자, 이쪽으로 좀 모여, 모여주세요.
네, 차렷 인사.
예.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자, 여기 봐주시고요. 자, 하나, 둘, 셋.
다음은 일반부, 시니어부 네 분에 대한 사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정장수 서울시파크 골프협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자, 그럼 사 위에 대해서 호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반부 여자 사 위 전북 설순내, 일반부 남자 사 위 경남 배석한, 시니어부 여자 사 위 강원 황순옥, 시니어부 남자 사 위 강원 안중찬 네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상금은요, 각각 백만 원씩 전달이 되겠습니다. 어, 상금이 점점 세지고 있어요. 자, 그럼 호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부 여자 사 위 전북 설순내 축하드립니다. 일반부 남자 사 위 경남 배석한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여자 사 위 강원 황순옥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남자 사 위 강원 안중찬 축하드립니다. 네, 전체 차렷 인사. 아, 정말 예선전부터 사 일간의 결승전까지 축하드립니다.
조금만 가운데로 모여주시겠습니까? 예.
기념사진 촬영 이어지겠습니다.
예, 여기 봐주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일반부 남자 삼 위 강원 안장호, 시니어부 네, 두 분. 어, 이 두 분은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 백오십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자, 먼저 일반부 여자 삼 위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부 여자 삼 위 충남 이성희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받으시고요. 예, 상금 백오십만 원의 폼보드가 지금 전달되고 있습니다. 아, 꽃다발과 함께 정말 멋진 활약 너무너무 멋지셨어요.
충남을 대표하는 박성희 양, 그리고 남자 일반부 삼 위는 강원 안장호님 축하드립니다. 아, 뭐 피지컬이 조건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키도 엄청 크시고요.
예, 여기 봐주시고요.
멋진 성과 삼 위를 내셨습니다.
자, 하나 찍겠습니다.
일반부 남녀 삼 위의 영광의 얼굴이십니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막 환호성이 나왔어요. 네, 자 그럼 계속해서 시니어부 남녀 두 분에 대한 삼 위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신원철 대한파크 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자, 시니어부 여자 삼 위 강원 송경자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남자 삼 위 경기 안상순 축하드립니다. 시니어부 여자 삼 위입니다. 강원 송경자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함께 백오십만 원의 상금이 전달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니어부 남자 삼 위 경기 안상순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함께 백오십만 원의 상금 폼보드가 전달되겠습니다. 아, 역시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의지를 보여주셨네요. 화천 산천어 전국 파크골프 페스티벌, 역시 화천에서 더욱더 멋진 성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 봐주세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기념사진 촬영 이어지고요. 아, 점점 상금의 단위가 올라가고 있어요. 아, 지금 일반부와 시니어부 각각 이 위 발표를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일반부 남녀 두 분에 대한 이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김영재 대한파크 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벌써 나왔나요? 네, 일반부 여자 이 위 강원 박복희, 일반부 남자 이 위 대구 변강식 축하드립니다. 자, 시상하도록 하죠. 자, 일반부 여자 이 위 강원 박복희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함께 삼백만 원의 상금, 바로 행사가 끝나면 현금으로 수령받으실 수 있는 삼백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자, 그리고 남자 이 위 대구 변강식 축하드립니다. 삼백만 원의 상금 그리고 트로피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뿌듯하실까요? 하시고 싶으신 말씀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폼보드 받으시고요. 네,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쪽 보시고요.
자, 여기 봐주세요.
네, 보드 조금만 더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에 대한 이 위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에는 전영길 대한파크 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자, 호명되시는 두 분 무대로 나와주시고요. 트로피와 함께 상금 삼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시니어부 여자 이 위 강원 이옥조, 시니어부 남자 이 위 대구 박순종 축하드립니다.
이 위 강원 이옥조 축하드립니다. 트로피 받으시고요. 무려 상금만 원 삼백만 원이 전달되겠습니다. 꽃다발 함께 증정을 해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시니어부 이 위 대구 박순정 축하드립니다. 트로피와 함께 상금 삼백만 원 꽃다발이 전달됩니다. 네, 정면 봐주시고요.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쪽 카메라를 향해 주시죠.
자, 이렇게 봐주시고요. 자, 찍겠습니다.
아, 정말 부럽게 그지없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너무 부럽네요.
여기 봐주세요.
다 열심히 참여해 주셨는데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내주신 분들, 이제 일 위 일반부 남녀 두 분에 대한 일 위 시상, 시니어 남녀 두 분에 대한 일 위 시상 남겨놓고 천만 원의 상금을 받으실 주인공 어느 분이 탄생하실지 끝까지 자리 함께해 주시면서 그 묘미를 느껴주시기 바라겠고요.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또 오늘의 하이라이트 불꽃놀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네, 그러신 분들만 박수와 함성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오늘 일반부 여자 이벤트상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전영길 대한파크 골프협회 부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칠십이 충북 하경리 축하드립니다. 육십이 경북 이도경님 축하드립니다. 백만 원. 자, 오십이 대구 서진숙님 축하드립니다. 사십이 경북 김병옥님 축하드립니다. 차렷 인사. 칠십이 경기 심장섭 축하드립니다. 육십이 경남 박연자 축하드립니다. 백만 원의 상금 주어지고요. 오십이 서울 이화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삼십이 경기 김명화 축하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주 웃음이 그쵸? 너무 재밌습니다. 네, 전체 차렷 인사. 우리는 이벤트로 상금을 받습니다. <laughs> 춤추시고 계시죠? <laughs> 네, 칠십이 부산 장근석 축하드립니다. 육십이 강원 방용태님 축하드립니다. 오십이 서울 김선택님 축하드립니다. 사십이 대구 김성래님 축하드립니다. 안타깝게도 삼십이 전남의 전준아님도 자리에 안 계신답니다.